하나, 사람들이 신뢰한다. 안 그런 것 같아도 외형적인 부분은 첫인상에 크게 작용한다. 외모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다면 사람들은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라 판단하고 그 사람 말을 더 잘 믿는다. 둘, 자신감이 향상된다. 깔끔한 옷을 입거나 하는 날에는 꼬질꼬질하게 다니는 날과 다르게 태도의 여유와 자신감이 넘친다. 그 이유는 나의 모습에 내가 만족하기 때문이다. 스스로에 만족하면 타인 앞에서도 자신감을 가진다. 셋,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 전까지는 외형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다. 외모가 정돈되어 있을수록 반듯한 사람들이 찾아올 확률이 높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 관리란 이목구비 생김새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외형을 정돈하라는 것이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누구에게나 신뢰받고 좋은 첫인상을 갖는다는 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를 하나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다.